병원에서 수십 년간 환자를 만나오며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설탕보다 더 위험한 음식들이 있으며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당뇨 환자들은 설탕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실제로 많은 의사들조차 환자에게 이런 정보를 제대로 전달하지 않습니다. 시간 부족, 후속 관리의 어려움, 또는 단순히 환자들이 따르기 어렵다고 생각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이 중요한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십오 년 이상의 의료 경험에서 깨달은 진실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이도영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정보로 인해 현재 팔십팔 세인 제가 약 없이도 건강하게 혈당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이 넘는 임상 경험과 제 자신의 건강 여정에서 얻은 소중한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당뇨는 무서운 질병이지만 올바른 지식만 있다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설탕을 피하는 것 이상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당뇨 관리를 위해 어떤 음식을 피하고 계신지도 댓글 작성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첫 번째 음식은 바로 군고마입니다. 놀라셨나요? 달콤한 군고마가 설탕보다 혈당을 더 빨리 올린다는 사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군고마의 당지수는 구십으로 설탕의 육십오보다 훨씬 높아요. 당지수란 식품이 얼마나 빨리 혈당을 올리는지 나타내는 수치인데 이 수치가 높을수록 혈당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사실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섭취하면 췌장에서는 이를 감당하기 위해 대량의 인슐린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점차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결국 당뇨병이 악화됩니다. 칠십육 세 박말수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말수님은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매일 군고구마를 간식으로 드셨는데 혈당이 계속 높게 나와 당황하셨죠. 선생님, 저는 설탕 든 음식은 일절 안 먹었어요. 그런데 왜 혈당이 자꾸 오르는 거죠? 박말수님이 진료실에서 울먹이며 물으셨습니다. 박말수님은 십 년 전 당뇨단을 받고 식이요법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과자, 청량음료, 케이크 같은 단 음식은 완전히 끊었고 대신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군고구마를 매일 한 개씩 드셨습니다.
그런데도 삼 개월 연속으로 혈당이 조절되지 않아 약 용량을 늘려야 했습니다. 저는 박말수님의 식단을 자세히 물어봤고 군고구마가 문제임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말수님께 군고구마 대신 찐고구마로 바꾸되 팔십 그램 이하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한 개 기준으로 보통 고구마의 일분의 정도 크기입니다. 그리고 공복에는 절대 드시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렇게 바꾸니 박말수님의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했고 두 달 만에 당화 혈색소도 개선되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고구마가 고온에서 구워지면 전분이 당으로 빠르게 전환되면서 혈당 상승 속도가 가속화됩니다. 특히 군고마의 경우 겉면이 카라멜화되면서 당 함량이 더욱 증가하죠. 또한 굽는 과정에서 호구마의 전분 구조가 크게 변형되어 소화 효소가 더 빠르게 작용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 찐 고구마는 상대적으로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 상승이 완만합니다. 또한 찌는 과정에서 전분의 구조가 덜 파괴되어 소화 속도가 느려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고구마 자체에는 식이섬유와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적절한 방법으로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A, C, 칼륨, 망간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하니까요. 괜찮습니다. 고구마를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조리법을 바꾸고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찐 고구마를 드실 때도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더욱 완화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찐 고구마와 삶은 계란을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또한 찐 고구마를 냉장고에 하루 정도 보관했다가 드시면 저항성 전분이 형성되어 혈당 상승이 더 완만해집니다. 저항성 전분은 소화 효소에 저항하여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도달하는 전분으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식사 순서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밥부터 먹는 습관이 있는데 이것이 인슐린 과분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밥과 같은 탄수화물을 먼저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이에 대응하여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과도한 인슐린은 혈당을 급격히 떨어뜨려 식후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심화되면 췌장의 부담이 커지고 결국 베타세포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저는 토론토 대학의 연구 결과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식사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식후 혈당이 평균 이십구 퍼센트 감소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십이 세 박영찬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영찬님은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할 정도로 혈당 조절이 안 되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당뇨약을 복용해왔고 용량도 계속 증가해왔습니다. 의사로부터 인슐린 치료를 시작해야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는 절망했습니다. 이제 주사까지 맞아야 한다니 이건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구십이 세에 매일 주사를 넣는다는 게 상상이 안 됩니다. 그때 저는 박영찬님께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두 주만 식사 순서를 바꿔보자고요. 특별한 약이나 보조제는 필요 없었습니다. 단지 식사 순서만 바꾸는 것이었죠. 그런데 식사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세 달 만에 당화 혈색소가 팔 점 사에서 육 점 이로 낮아졌어요. 이는 정상 범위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박영찬님은 놀라워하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믿기지 않습니다. 이제 주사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들에게도 알려줘야겠습니다. 그 아이도 당뇨이라고 하더군요. 어떻게 바꿨을까요? 첫째, 양배추 같은 채소를 먼저 드셨습니다. 보통 한 접시 정도의 생채소나 익힌 채소를 먼저 드셨죠. 둘째, 계란이나 살코기 같은 단백질 음식을 드셨고요. 마지막으로 밥을 드셨습니다. 이 순서가 중요한 이유는 채소의 섬유질이 위장에서 방벽을 형성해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섬유질은 마치 젤처럼 위장 내부를 코팅하여 당분의 흡수를 지연시킵니다. 그 다음 단백질과 지방은 인슐린 반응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주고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섭취함으로써 혈당 상승 속도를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의 효과는 여러 연구에서도 입증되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섭취한 후 탄수화물을 먹은 그룹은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이 평균 이십구 퍼센트 낮았습니다. 또한 인슐린 분비량도 크게 감소했죠. 이는 이는 췌장의 부담을 줄이고 장기적으로 당뇨 합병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부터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효과는 놀랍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실천해보면 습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식사 시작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은 위를 채워 과식을 방지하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위장에서 음식이 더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위험한 음식은 바로 과일입니다. 과일은 건강하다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의심조차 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들 중에는 설탕 대신 과일을 먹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것은 위험한 오해입니다. 과일에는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건강에 좋지만 동시에 과당이라는 천연 당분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혈당을 직접 올리지는 않지만 간에서 대사되며 장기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팔십일 세 조순자님은 매일 수박을 드셨는데 혈당이 이백을 넘나들었습니다. 조순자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과자도 안 먹고 설탕도 안 넣고 과일만 먹었는데 왜 혈당이 이렇게 높은 거죠? 수박은 물도 많고 좋다고 해서 매일 한 조각씩 먹었어요. 게다가 시원해서 여름에 특히 좋더라고요. 조순자님은 딸이 매일 사다 주는 수박을 먹었는데 그것이 혈당 관리에 오히려 방해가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조순자님의 혈당 기록을 살펴보니 수박을 먹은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패턴이 명확히 보였습니다. 과일에도 당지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박의 당지수는 육십 이상, 바나나는 칠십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파인애플도 당지수가 높은 과일 중 하나입니다. 이런 과일들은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킬 수 있어요. 반면 딸기는 이십 대로 상대적으로 안전하죠. 블루베리, 라즈베리, 크랜베리 같은 베리류와 사과, 배은 당지수가 낮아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과일 주스는 더욱 위험합니다. 주스를 만들면 과일의 섬유질이 제거되어 당분만 남게 되고 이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많은 분들이 오렌지 주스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오렌지 세 개 분량의 당분을 한 번에 섭취하는 셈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권장할 수 있는 과일은 당지수가 낮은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 같은 것들입니다. 그것도 식후 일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에 팔십 그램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팔십 그램이라고 하면 딸기는 열 개 정도, 블루베리는 반 컵 정도의 양입니다. 가능하다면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드세요. 예를 들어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조순자님에게도 이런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수박 대신 적은 양의 딸기를 요거트와 함께 드시기 시작했고 혈당이 안정되었습니다. 한 달 후 조순자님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당 수치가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는 어떤 과일이 좋고 어떤 과일이 나쁜지 알게 되었습니다.
딸에게도 알려주니 이제는 수박 대신 딸기를 사와줍니다. 괜찮습니다. 과일을 완전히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현명하게 선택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일의 영양소는 건강에 도움이 되니까요. 적은 양의 저당 지수 과일을 식후에 드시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하면서도 혈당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은 아침 첫 음식입니다. 공복 상태에서는 우리 몸의 흡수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밤사이 금식 후 아침에 처음 먹는 음식은 혈당 조절 호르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밤사이 간에서는 글리코겐이 분해되어 혈당을 유지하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이 메커니즘이 매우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아침에 처음 드시는 음식이 하루 종일의 혈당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빵, 시리얼, 과일 주스 같은 고당 지수 음식을 먼저 섭취하면 혈당이 급상승하고 이로 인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됩니다. 이는 이는 오전 중 에너지 저하와 허기를 유발하고 결국 과식과 간식 섭취로 이어집니다. 또한 아침 첫 음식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면 그날 하루 종일 혈당 변동성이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혈당 변동성이 크면 클수록 당뇨 합병증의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김철환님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김철환님은 매일 아침 토스트와 주스로 시작하셨는데 공복 혈당이 백오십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오전 열 시쯤 심한 허기를 느껴 간식을 찾았고 점심에도 과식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김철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 무언가를 먹어야 한다고 해서 토스트와 주스를 먹었는데 오히려 더 배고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식도 더 먹게 되고요. 이상하게 점심을 먹고 나면 오히려 더 피곤해져서 낮잠을 자게 됩니다. 김철환님의 혈당 그래프를 보니 아침 식사 후 혈당이 급상승했다가 급격히 떨어지는 패턴이 매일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오전에 극심한 허기를 느끼는 이유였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아침 식사 전에 양배추찜 열 장을 먼저 드시라고 했죠. 양배추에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성분과 풍부한 식이섬유가 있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겨우 두 만에 김철환님의 공복 혈당은 백십오로 떨어졌습니다. 놀라운 것은 오전 중 허기도 크게 줄어 간식을 찾지 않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점심시간까지 배고프지 않아요. 덕분에 간식도 줄이고 체중도 조금 감량했습니다. 무엇보다 오후에 졸리지 않아 활력이 생겼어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김철환님의 하루 일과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양배추찜 만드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손바닥 크기의 양배추를 열 장 정도 준비해서 전자레인지에 삼 분만 돌리면 됩니다. 맛이 싫으시다면 된장이나 소금, 올리브유를 아주 소량 뿌려 드셔도 괜찮습니다. 양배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양배추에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C, K 등이 풍부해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습니다. 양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가 없다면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다른 녹색 채소로 대체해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아침 첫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당뇨 환자뿐만 아니라 건강한 사람에게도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매일 아침 양배추찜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그 덕분에 아침 식사 후 혈당 급상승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위험 요소는 저지방 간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저지방 제품을 선택하시는데 이것이 오히려 당뇨 관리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저지방 제품은 맛을 보완하기 위해 종종 설탕이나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방이 적으면 포만감이 빨리 사라져 더 자주 더 많이 먹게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저지방, 요구르트, 과자, 크래커들을 살펴보면 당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저지방 요구르트 한 컵에는 설탕이 사 큰술이나 들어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칠십일 세 윤명자님은 건강을 위해 저지방 과자나 크래커를 간식으로 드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간식들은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아 자주 허기를 느끼게 되고 결국 과식으로 이어져 혈당 관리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윤명자님은 이렇게 토로하셨습니다. 저는 항상 저지방이라고 쓰인 제품만 골라 먹었어요. 그런데 왜 자꾸 배가 고프고 혈당도 오르는 걸까요? 특히 오후 세 시만 되면 너무 배고파서 참을 수가 없어요. 저는 윤명자님의 간식을 살펴보았고 그것들이 저지방이지만 탄수화물 함량이 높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저지방 과자와 크래커는 지방 대신 설탕과 전분을 더 많이 함유하고 있었던 것이죠. 영양 성분표를 자세히 살펴보니 한 봉지의 당 함량이 이십 그램 이상인 제품도 있었습니다. 이는 설탕 오 큰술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지방은 오히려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합니다. 적절한 양의 건강한 지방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영양소 흡수를 돕는 등 다양한 건강상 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지방은 소화 속도를 늦춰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모든 지방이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 생선에 들어있는 건강한 지방은 오히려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윤명자님께 대한 간식을 제안했습니다. 방탄 홍차 홍차에 버터를 넣은 음료, 사과와 땅콩 버터, 삶은 계란, 아보카도, 소금을 넣지 않은 생, 견과류 등이었죠. 특히 방탄 홍차는 버터의 중쇄 지방산이 빠르게 에너지원으로 전환되어 포만감을 주면서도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간식들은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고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 특히 방탄 홍차는 버터의 중쇄 지방산이 에너지원으로 빠르게 사용되어 체중 증가 없이 포만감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바꾸니 윤명자님은 간식 횟수가 줄고 혈당도 안정되었습니다. 한 달 후 윤명자님은 기쁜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하루 종일 배고프지 않아요. 간식을 적게 먹게 되니 체중도 줄고 혈당도 안정되었습니다. 특히 방탄 홍차는 정말 좋아요. 아침에 한 잔 마시면 점심시간까지 배고프지 않아요. 저지방 제품 대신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함께 있는 간식을 선택하세요. 다만 양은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너무 많이 섭취하면 칼로리 과잉으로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간식을 고를 때는 포장의 저지방 표시보다는 영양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방함량이 낮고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균형 있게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인스턴트 죽이나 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플 때나 소화가 잘 안 될 때 죽이나 미음을 드시는데 이것이 혈당 관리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시중에 판매되는 인스턴트 죽은 정제된 쌀로 만들어져 소화 흡수가 매우 빠르고 종종 설탕이나 소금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러 인스턴트죽의 성분을 분석해보니 대부분 백미를 주원료로 하며 첨가물로 설탕, 소금, 엠에스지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당지수가 매우 높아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칠십팔 세 정영수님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영수님은 소화가 잘 안 된다는 이유로 아침마다 인스턴트 죽을 드셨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죽을 먹고 두 시간 후 측정한 혈당이 항상 백팔십 이상이었습니다. 정영수님은 의아해 하셨습니다. 죽은 소화도 잘 되고 건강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왜 혈당이 이렇게 높은 거죠? 밥보다 죽이 더 좋다고 들었는데 말이에요. 사실 죽은 쌀이 완전히 풀어져 있어 소화 과정이 거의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정제된 흰쌀로 만든 죽의 당지수는 보통 밥보다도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마치 쌀을 미리 소화시켜 놓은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저는 정영수님께 인스턴트 죽 대신 단백질과 채소가 풍부한 아침 식사를 권했습니다. 계란 프리타나 두부 스크램플에 다양한 채소를 넣어 드시라고 했죠. 두부와 계란은 소화가 쉬우면서도 단백질이 풍부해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 또한 채소의 식이섬유는 소화 흡수 속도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적응이 어려웠지만 점차 익숙해지면서 정영수님의 아침 식후 혈당은 백사십 이하로 안정되었습니다. 한 달 후 정영수님은 만족스러워하셨습니다. 이제 아침을 먹고 나서도 피곤하지 않고 오히려 더 활력이 생겼어요. 소화도 전보다 더 잘 됩니다. 무엇보다 혈당이 많이 안정되어 기분이 좋아요. 만약 정말 죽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흰쌀 대신 현미나 잡곡을 사용하고 단백질 두부, 계란, 살코기과 채소를 충분히 넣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죽을 먹기 전에 채소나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는 것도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군고구마 대신 찐 고구마를 팔십 그램 이하로 드세요. 이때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습니다. 둘째, 식사 순서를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바꾸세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도 식후 혈당을 이십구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셋째, 과일은 당지수가 낮은 것으로 선택하고 소량을 식후에 드세요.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 같은 저당 지수 과일이 좋습니다. 넷째, 아침 공복에는 양배추찜 열 장을 먼저 드세요. 이것이 하루 종일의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간식은 지방과 단백질 조합으로 포만감을 유지하세요. 저지방 간식은 오히려 혈당 관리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여섯째, 인스턴트 죽이나 미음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필요하다면 단백질과 채소가 풍부한 죽을 선택하세요. 모든 식품에는 당지수가 있습니다. 당지수가 낮은 식품을 선택하고 식사 순서를 바꾸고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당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저는 육십 세에 이러한 방법들을 시작했고 현재 팔십팔 세인 지금도 약 없이 혈당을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당뇨는 절망의 이유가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 기회입니다.
저는 지난 사십 년간 수천 명의 당뇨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당뇨 관리의 성공은 복잡한 의학 지식이나 최신 약물에 있지 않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이지만 의외로 많은 의사들이 환자에게 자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 자신의 건강을 위해 그리고 제 환자들의 건강을 위해 이 방법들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실천해왔습니다. 그 결과 많은 환자들이 약물 의존도를 줄이고 건강한 삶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양배추즙 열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점심에는 채소부터 먹고 간식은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함께 있는 것으로 선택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당뇨 관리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빠른 속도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건강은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주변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